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SHF 제품의 지우입니다. 포켓몬의 지우를 모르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. 저같이 90년대 분들이나 2000년대 조금 넘어가시는 분들이어도 지우 이 캐릭터를 아실 겁니다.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즈 같은 경우는 되게 단촐해요. 지금에 보이는 피카츄 이 녀석 하나랑 지금 이 지우 본 모습, 그리고 모자를 벗은 버전 하나랑 손 루즈 두 개, 이게 전부입니다. 굉장히 적은 파츠를 갖고 있어요. 저는 정말 이 모습만 보고선 샀긴 했지만 정말 굉장히 루즈에서 실망을 많이 했어요. 피카츄를 좀 관절로 만든 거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저는 좀 괜찮습니다. 왜냐면 액션 피규어를 워낙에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 피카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, 배 이런 부분으로 이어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관절이 되어 있습니다. 관절이 있다고도 하긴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없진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고개를 돌릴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앉을 수도 있고 되게 귀엽게 있을 수 있습니다. 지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등 뒤에 이런 파츠가 피카츄가 어깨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연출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지금 몬스터볼 같은 경우는 탈착이 안 됩니다. 손에 붙어있는 아주 그냥 단단히 본드로 붙여져 있는지 탈부착이 안 돼요. 저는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거 몬스터볼을 꺼내지도 못하게 이거 지금 그림에 또 지우는 항상 몬스터볼을 던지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. 몬스터볼 같은 경우는 그냥 손 파츠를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됩니다. 손 파츠도 그냥 주먹 손밖에 없어가지고 굉장히 아쉬워요. 이런 그냥 주먹 손밖에 없어요. 저의 개인적인 소견은 가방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, 암튼 그러면은 다른 기능을 보면은 이렇게 모자를 뒤집어 쓴 모습을 할 수 있어요. 이 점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피그마 레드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피그마 레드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호환이 안 되는데 SHF 지우만은 이렇게 모자를 뒤집은 모습을 할 수 있네요. 그거 외에는 싹 다 필요 없어요. 이것밖에 없어요, 지우는.
그러면은 헤드를 한번 바꿔보겠는데 이 모자를 안 쓴 머리 눌린 헤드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뽑아주셔서 앞머리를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지우의 기본 헤드를 껴주시고요. 그 다음 머리 파츠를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게 어색한 지우가 표현이 됩니다. 지우에게 이 모자가 없는 거는 참 되게 저렴해 보이네요. 무조건 모자가 있어야겠죠? 기본적으로 다른 리뷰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 관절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애매해요. 되게 통짜들이어가지고 되게 그냥 보이는 관절이 있고 지금 소리를 보시겠지만 굉장히 뻑뻑해요. 굉장히 뻑뻑해요. 제가 안 움직인 것도 있겠지만 지금 계속 다 관절을 움직이고 있는데 굉장히 뻑뻑해요. 목관절 또한 굉장히 뻑뻑합니다. 그래도 가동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이 상체 또한 연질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가동하는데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고요. 무릎 또한 발목 또한 아주 그냥 뻑뻑합니다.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디테일 면에서는 굉장히 좋아요. 디테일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원작의 얼굴 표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디테일은 한 10점 만점에 한 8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지만 저는 지금 얼굴의 디테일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한번 지금 파츠들을 하나하나씩 한번 껴볼 건데, 지금 같은 경우 이 손 파츠 같은 경우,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. 손 파츠 같은 경우도 몬스터볼로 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? 몬스터볼로 껴주고, 역시 지우는 눌린 머리보다는 모자를 씌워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. 모자를 다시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되도록이면 웃는 얼굴로 모자를 뒤집은 것보다는 앞모습으로 하고요. 모습은 굉장히 잘 나왔죠? 뭔가 좀 짜리몽탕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기본 그런 지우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. 뭔가 약간 살짝 뚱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지만요. 그 다음 피카츄를 한번 다시 어깨 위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피카츄를 다시 어깨 위에다 올리면은 그래도 저희가 알고 있는 지우의 모습이랑 굉장히 닮았죠? 저 같은 경우 SHF 지우 같은 경우 이 디테일 면에서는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어요. 그렇지만 부가적인 가방이라든지 도감이라든지 여러가지 좀 부속품들을 좀 더 주었으면 좋았지 않았나 싶어요. 그런 루즈들의 되게 단촐함이 좀 굉장히 많이 아쉬워요. 지금 루즈들을 보시면은 이게 뭡니까 이게? 루즈에 한해서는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. 네. 이거 같은 경우는 크게 추천해드리진 않지만 저처럼 포켓몬 팬이시거나 포켓몬을 좋아했던 분이시라면은 구입을 하셔도 실망하진 않으실 겁니다. 그럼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